이십, 삼십 대는 신체적으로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는 시기이지만 불규칙한 식사와 함께 음주에 노출되는 일이 잦고 다이어트에도 적극적이다. 각종 미디어와 에스엔에스를 타고 나만의 루틴을 세워 실천하는 라이프스타일인 갓생도 청년들 사이에서 인기다. 자기관리에 열성적인 라이프스타일이 붐을 일으키며 오운하는 건강을 넘어서 자기관리의 덕목으로 취급되고 있다. 하지만 저마다 다른 개인의 체력을 존중하지 않고 남에게 과시하기 위한 몸 만들기라면 문제가 아닐 수 없다. 즉, 과도하거나 부주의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된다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쉬는 날엔 푹신한 소파와 모라일차가 되어 영화를 본다거나 게임을 즐긴다. 이러한 생활 습관은 소마 응축으로 근육을 긴장시킨다. 잘못된 생활 습관이 만성긴장을 만들고 만성긴장은 또다시 스트레스를 만든다. 이러한 악순환의 반복은 결국 근골격계의 적신호가 켜지게 되는 것이다. 어떻게 하면 바쁜 생활 속에서도 좋은 습관을 유지할 수 있을까? 이제 청년들의 습관 성형을 위한 처방으로 소매틱스를 권한다. 균형과 조화를 위한 somatic movement는 holistic 관점의 건강관이다. 단순한 신체 훈련을 뛰어넘어 자신의 몸과 마음을 알아차림하며 온전한 쉼의 시간을 통해 통합적이며 체계적인 몸마음 교육 방법으로의 전환인 것이다. 스스로 경험하는 몸을 통해 근육 기억을 재훈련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신경근 교육으로 감정과 신체를 통합적으로 교육한다. 신경세포는 운동과 감각이 하나의 루프로 되어 있는데 그동안의 운동은 횟수와 동작만을 강조해왔다. 고유수용 감각은 신체 균형을 유지하고 보다 편안하고 효율적인 몸 상태를 유지하도록 돕는다. holism 관점의 소매틱스를 통해 몸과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 부드러운 움직임으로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야말로 개인과 사회가 함께 챙겨야 하는 청년들을 위한 투자가 될 것이다.